네, 안녕하세요. 로드마인 체스입니다. 마쯔다 MX-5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한 게 정말 많은데 오늘은 평소보다 더 특별한 설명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마쯔다 MX-5의 이제 수입이 중단된다 제가 말씀 많이 드렸지만 마쯔다 MX-5 RF는 내년에도 수입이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4년식부터 마츠다에서 새로운 변화를 추구해서 지금 여러분 눈에 보고 계시는 이 모델은 약간 마이너 체인지를 한 모델입니다. 보시면 이 센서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또 센서가 달려있죠. 그래서 이 센서가 뭐라냐? AEBS, 혹자는 이제 ADAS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AEBS가 긴급 자동 제동을 해드립니다. 긴급 자동 제동을 할 때도 사실 레벨이 3개가 있어요. 앞차와의 거리를 보고서 멈추는 기능, 그리고 사람을 인지하고 멈추는 기능, 그리고 자전거, 오토바이를 보고 멈추는 기능, 이렇게까지 해서 최대 3단계까지 있는데 3단계까지 모두 적용된 게 바로 마쯔다 MX-5 RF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RF는 우리나라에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이 마쯔다 MX-5 RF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면서 내년에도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계속해서 주문이 가능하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앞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35주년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아티잔 레드 메탈릭이라는 컬러를 가지고 있어요. 얼핏 봤을 때는 약간 와인색 같은 느낌이 더 강합니다. 소울 레드도 약간의 와인 느낌이 좀 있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진한 와인의 느낌이 나는 컬러가 바로 이 아티잔 레드고요. 이 컬러는 35주년 기념 모델에서밖에 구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35주년의 그 구성은 아티잔 레드에다가 약간 크롬 느낌이 나는 알루미늄 휠, 그리고 여기 넘버링 있는 넘버링 플레이트가 있어요. 35주년 anniversary라고 써 있습니다. RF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좀 더 드리면, 우리가 지금 soft top 저기 보시면 여기 A pillar 쪽에는 검은색으로 마감이 돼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또한 블랙으로 똑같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돼 있는데 반해 여기는 도장 컬러가 똑같이 적용이 돼서 일체감이 굉장히 강합니다. 길 가는 분한테 제가 만약에 오픈카를 만약에 당신이 산다면 하드탑을 사시겠습니까? soft top을 사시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사람들은 다 정말 열이면 열, 하드탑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할 겁니다. 왜냐면 하드탑으로 사면 소음도 좀 줄어들고 그리고 내구성도 좋고 안전성도 좋고 여러 가지가 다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soft top을 그러면 왜 사냐? Soft top을 사는 분들은 soft top밖에 없거나 아니면 soft top이 주는 어떤 클래식한 그런 맛이 좋거나 뭐 요런 경우가 아닌 이상은 다 하드탑 오픈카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soft top이 뭐 내구성이 좋고 뭐 한다 해도 어쨌든 천이고, 그리고 우리나라야 치안이 좋지만 외국 같은 경우는 나쁜 놈들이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soft top이 일반적으로는 막 권장되진 않죠. 물론 soft top도 천으로 돼 있지만 안에는 하드탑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검은 천으로 싼 그런 차들도 있어요. 그 부분이 약간 아킬레스건처럼 취약점이 될 수가 있는 반에 하드탑은 어디에도 약점이 없는, 물론 얘도 변신 중에는 약점이 좀 있죠. 마치 곤충들이 번데기에서 딱 나왔을 때 약간 그 약점의 타이밍이 있잖아요. 그때 때리면은 한 방에 죽고 뭐 이런 약점 포인트가 있는데, 얘는 변신 중에는 좀 약점이 있을 수 있으나 변신하거나 아니면 변신 전에는 아주 견고한 하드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봤을 때는 이게 오픈카라는 생각도 안 들어요. 그래서 일체감이 굉장히 뛰어나고, 그리고 닫았을 때 이 옆에 쉐입이, 이 쿠페형 이 뒤로 떨어지는 이 쉐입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래서 2인승 스포츠카인데 굉장히 작고 예쁘고 이거 뭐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매력적인 차다. 이 차의 매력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면 결국은 경량화예요. 왜냐면 이런 2인승 스포츠카들이 생각보다 무거운 차들이 많거든요. 박스터도 1.5톤에 근접합니다. 공차 중량이. 그리고 우리가 많이 비교하는 BMW G4도 1.5톤 정도에 똑같이 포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3.0 모델이면은 이제 1.6톤이 넘고, 뭐 2.0 모델이면 1.4톤 정도 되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얘는 하드탑을 탑으로 해가지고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공차 중량이 1107kg밖에 안 됩니다. 이게 사실은 이거 굉장한 거거든요. 왜냐면 무려 G4에 비교했을 때 300-400kg 차이가 나는 건데, 300-400kg면 저 같은 성인이 4-5명이 달려붙어야 돼요. 그러면 그 차의 공차 중량이 된다, 이 말이고요. 그리고 이 차에다가 무려 200kg, 200kg면은 여러분 이거 벤치프레스 몇백 쳐 막 이러잖아요. 그 무거운 거를 여기다가 파츠로 다 때려 박아도 그래도 얘가 걔보다 가벼워요. <laughs> 엄청나죠? 엄청나죠? 지금 촬영하고 있는 엘릭 어떻습니까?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하죠. 그게 사실은 말로는 야 300-400kg가 뭐 얼마나 크다고 그래. 아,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량화의 장점이 그럼 뭐냐? 엔진이 무리하지 않아도 되는데 2000cc 자연흡기 엔진에 지금 186마력이 나오고 있거든요. 만약에 더 무거운 차체를 가졌다고 하면은 그 무거운 차체를 또 최적화된 드라이빙을 하기 위해 엔진에 더 많은 출력을 넣어야 되고, 더 많은 출력을 또 넣다 보면 또 엔진이 무거워지면서 밸런스가 깨지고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게에 대한 거는 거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죠. 아시겠지만 마쯔다 MX-5는 사람이 한 명 탔을 때 거의 5대5의 전후 무게를 또 밸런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츠다라는 차를 볼 때 조그마네, 출력은 뭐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그런데도 뭐 비싸네 어쩌네 할 수 있죠. 당연히. 중요한 건 뭐냐면 초점은 굉장한 밸런스를 맞추는 데 집중을 했던 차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2000cc 자연흡기 엔진에 186마력, 출력을 가지고 있고, 엔진룸 보닛이 굉장히 길어요. 이걸 long nose라는 걸로 설명합니다. Long nose short tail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long nose short tail 타입의 차량이 굉장히 매력적인 이유는 뭐냐면요, 차체가 작은데도 작아 보이지가 않다는 거. 그러니까 본넷 길이만 보면 챌린저랑도 비슷해요. 굉장히 웅장함을 가지고 있는 작은 차다, 이런 미묘한 매력이 있고요. 그리고 좀 더 클래식한 맛이 있죠. 앞코가 이렇게 길면 클래식한 그런 옛날 차 같은 그런 느낌도 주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모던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 이런 식으로 오래오래 우리가 가지고 있어도 질리지 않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MX-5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은 더 이상 이제 수입이 안 되지만 오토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입이 됩니다. 하드탑이 전자동으로 열리고 오토미션을 조작할 수 있고, 여기까지 좀 설명드리고, 앞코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앞코를 보시면 요거 전기차 같이 생겼어요. 왜냐면은 일반적인 그릴 여기다 숨구멍, 그죠? 공기 에어 덕트를 많이 넣는데 얘는 그렇게 거의 없이 최소로 구성을 했는데도 aerodynamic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splitter, front splitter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공기가 들어가서 엔진열을 식혀주고, 이런 것들도 섬세하게 만들어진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네, MX-5 뒷모습에 와 있습니다. 처음 딱 봤을 때는 MX-5가 좀 작아 보인다는 느낌을 가지신 분도 있는데, 실제로 딱 이렇게 보다 보면 이게 차가 그래도 제법 큰데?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요, 이 뒷모습을 봤을 때도 이게 그냥 뭐 예를 들어 콜벳 같은 경우는 이 뒤에 라인을 그냥 끝까지 쫙 빼버린단 말이죠. 끝까지 다 뺀 다음에 앞으로 쫙 가는 약간 직각 형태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기는 중간에서 여기를 잘라버리면서 트렁크가 좀 좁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 바람으로 더 이제 민첩하게 이쪽에 바람이 지나갈 수 있는 민첩함을 보여주는 형태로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디자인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 허벅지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이 쿼터 패널 쪽이 더욱더 두께감을 많이 주죠. 오버핸더가 아닌데 오버핸더 한 것처럼 보이는 디자인인 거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쉐입이 나오면서 뭐 멋스러운 것도 당연히 멋스러운 거지만 바람의 흐름이 더욱더 원활하게 돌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하드탑이다 보니까 이쪽에 유리창이 좀 통창이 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스포츠카 치고는 제법 큰 통창이 있다는 거. 그리고 시야도 충분히 확보가 됩니다. 아시겠지만 이게 스포츠카들이 멋은 있는데 운전할 때 좀 편의성이 떨어지잖아요. 아니면 뭐 예를 들어 운전석에서 보았을 때 뒤에 유리가 거의 안 보인다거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실제로도 그냥 통창이 꽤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서는 이렇게 잘려나가요. 근데 이 옆에는 이렇게 길게 돼 있죠. 이게 있는 이유는 뭐 마츠다가 설명을 해야 진짜겠지만, 이게 있음으로써 옆에서 봤을 때 쉐입이 굉장히 예뻐요.
옆에서 보면은 얘가 이렇게 샥 떨어진단 말이죠. 이따가 옆모습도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샥 떨어지는 모습까지 만들어주면서, 하지만 실용성 또한 놓치지 않았다. 마츠다의 섬세한 부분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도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2024년부터 모습이 바뀌면서 내용이 바뀌었고, 그리고 제가 키를 가진 상태에서 여기 숨겨진 버튼을 하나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는데, 트렁크를 열게 되면 트렁크 안에 있는 모든 짐들을 다 넣고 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트렁크의 입구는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여기 안쪽에 그리고 뒤쪽에 보이지 않는 공간으로 많은 짐이 들어가서 소형 캐리어가 2개 정도는 들어갑니다. 그래도 꽤 쓸모 있죠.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대형 스포츠카가 아니고 이렇게 작게 나온 스포츠카인데도 하드탑이잖아요. 그런 이 하드탑이 오픈을 하고 나서도 트렁크 공간이 유지된다는 거 거의 저는 못 봤거든요. 저는 예전에 제가 다이하츠 코펜도 탔었지만 코펜은 하드탑을 접어 넣으면 트렁크 공간을 하드탑이 다 먹어버려요. 그래서 거의 짐을 못 싣게 되는데 얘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탑 들어가는 거랑 아무 상관없이 트렁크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옆모습입니다. MX-5 RF의 진짜 매력이 어딨냐 라면 저는 side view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side view가 기가 막히게 아주 그냥 클래식하게 이렇게 여기 볼륨을 잡아주잖아요. 이 볼륨 잡아주는 게 이렇게 싹 떨어지는데 너무 예쁩니다. Soft top도 예쁘죠. 당연히 soft top은 뭐 제가 늘 강조하기 때문에. 하지만 전 이렇게 얘기해요. Soft top은 오픈했을 때 예쁜 차다. 오픈 안 할 거면 soft top 타지 마라. 저 이렇게 진짜로 얘기했어요. 저랑 상담 받으신 분들 아실 거예요. 물론 제가 말한 게 다 옳다는 건 아니지만, 아니 MX-5 소탑은 타면 그냥 습관처럼 아무 생각 없이, 소나기가 오지 않는 한은 그냥 무조건 열어라, 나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안 그러면은 저 탑을 뭐하러 타요? 저 아깝게 소음 들어오지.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외부적으로는 내구성이 하드탑보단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저걸 탔다 그러면 그냥 무조건 여세요 라고 제가 얘기를 한단 말이죠. 물론 제 말이 다 맞다는 건 아니에요. 원하시는 대로 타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탑은 오픈했을 때가 예쁘기 때문에 그렇게 타시는 게 좋다 라고 저는 이 말씀을 드렸는데, 하드탑을 탄다. 하드탑은요 닫았을 때가 예뻐요. 그럼 얘는 열지 말란 뜻이냐? 아니에요. 얘는 열 때도 전자동으로 열려서 멋있어요. 그러니까 뭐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여는 시간은 약 11초 정도의 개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전자동으로 열리고 전자동으로 닫히고, 이게 얼마나 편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버튼 하나만 딱 누르고 있으면 알아서 열고 닫으니까 언제든지 열고 닫고 편하게 할 수 있고, 하지만 평소에 열지 않더라도 이 하드탑의 묘미는 그대로 살릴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RF를 사실은 좀 더 권해드리고 싶었는데 사실은 가격이 soft top보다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성비로 좋은 거 타세요 라고 했다면, 이제는 수동 미션이 원치 않는 분들, 그리고 soft top이 원치 않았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하드탑 얼마나 좋은 대안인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와서 딱 느껴지는 건 뭐냐면 역시 MX-5다. 핸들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핸들은 아주 부드러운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이 핸들의 가죽이 변한 것 같기도 하고 더 맹글맹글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우리 MX-5 수동 많이 타신 분들은 이 paddle shift를 보지를 못하셨을 텐데 얘는 paddle shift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빗물 감지 와이퍼, 그리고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갔기 때문에 차간거리 조정하는 버튼도 여기 생겼고, 여기 속도 지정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RF는 왼쪽에 top을 열고 닫는 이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덤으로 열선 버튼까지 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MX-5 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버튼이 없으면 얼마나 섭섭한지. 통풍은 없고 열선은 이렇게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토 미션이다 보니까 이렇게 오토 미션의 기어 노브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오토 미션 기어 노브도 마쯔다 MX-5의 그 감성, 그 아이덴티티를 반영한 것처럼 수동 기어라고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저는 이거 좋아해요. 저의 변태성이 이런 데서 나오는 건데, 요새 뭐 오토 차들은 이 버튼으로 된 것도 있고 다이얼식으로 되는 것도 있고 피아노 건반식으로 되는 것도 있고, 뭐 물론 그것들도 나쁘진 않아요. 익숙해지면 다 괜찮죠. 하지만 마츠다인데 피아노 건반으로 기어를 변속했다 그러면 좀 섭섭했을 것 같아요. 수동 미션의 그 감성을 오토 미션에도 그대로 살려줘서 이렇게 손을 얹고 마치 수동 운전하듯이 손을 얹고 갈 수 있게끔도 만들어 놨다. 그리고 여담인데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 손잡이가 일본에 있는 마츠다 MX-5는 이쪽에 똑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운전석 쪽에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왼쪽으로 핸들이 오면서 이 사이드 브레이크가 조수석 쪽으로 있는 사이드 브레이크처럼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더 좋아요. 왜냐면 여기 계속 이게 걸리적거릴 거 아닙니까? 운전할 때, 변속할 때. 근데 일본에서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오히려 이쪽에 있다, 운전석 쪽에. 그래서 뭐 드래프트 하라는 거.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고 애플 카플레이도 다 가능하다. 요새는 C타입을 많이 씁니다. A타입 USB 그 포트는 많이 안 쓰죠. 여기 보시면 아주 조그만 수납함이 있는데, 여기 이 수납함은 그러니까 영양갱 같은 거 좀 넣을 수 있는 정도, <laughs> 마이쮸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고, 여기 동전 넣으라고 여기 동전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여기 두 개 있는데 이 컵홀더는 탈착식입니다. 그래서 탈착을 해서 이쪽에도 컵홀더를 달 수가 있다. 그러면은 운전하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꺼내서 벌컥벌컥 확 머리 확 뿌리면서 할 수가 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마츠다 MX-5가 이렇게 화사한 시트인 걸 거의 본 적이 없으시죠? 이거는 RF는 이렇게 됩니다. RF. 지금 보시는 이 하드탑을 우리가 RF라고 부르고 있죠.
이 RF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죽 시트로 되어 있는데, 이 가죽 시트는 헤드레스트, 보스 헤드레스트 스피커 시스템이 들어있어서 여기 땡땡땡 써 있는 데 있죠. 여기에 뒤에 스피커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에 여기를 대고서 전화를 하거나 음악을 들으면 아주 생생하게 귀로 또 스피커의 그 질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가죽도 뭐 나쁘지 않아요. 가죽이 약간 촉촉한 스타일은 아니고 약간 건조한 스타일의 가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탄하고 쉐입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 가죽 아주 부들부들한 가죽은 앉았을 때 너무 좋은데 그 부들부들한 가죽에 계속 앉고 오래오래 타면 어떻게 되죠? 주름이 갑니다. 그 주름이 가는 거 어쩔 수가 없어요. 물론 그걸 뭐 나쁘게 볼 수가 아니에요. 그거는 다 제조사의 의도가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그 우리보다 훨씬 똑똑한 석박사들이 만든 거니까 인정해주는 그런 거고, 마쯔다 MX-5는 가죽이 약간 탄탄하고 살짝 드라이한 느낌인데 이게 왜 그러냐, 물론 개발하신 분한테 여쭤봐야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 MX-5 이 시트들은 사실은 외부에도 어느 정도 노출이 되었을 때 내구성이 요구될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오픈카기 때문에 이 가죽들이 너무 부들부들하고 연하고 연질의 그런 가죽을 사용했다면 땀이 나거나 문대거나 했을 때 포르쉐나 이런 가죽들도 약간씩 때가 타요. 새까매지는 경우도 봤고 맨들맨들 기름기가 쫙 흐르면서 맨들맨들해지는 그런 시트도 있는데, 요거는 그런 건 없고, 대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에 노출이 되고 바깥 먼지나 바깥 바람이나 아니면 혹은 약간의 비가 맞더라도 뭐 데미지가 전혀 없을 것 같은 그런 약간 탄탄한 소재의 가죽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픈카는요, 이 실내 인테리어가 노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실내 인테리어의 화사함, 아름다움을 좀 약간 좀 이렇게 어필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가 바깥에 봤을 때 시트가 너무 탄탄해 보여서 예쁜 거예요. 주름이 잘 앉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신경 쓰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기 35주년 기념 이렇게 또 써 있는 바닥 매트까지 섬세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쯔다 MX-5의 가장 넓은 수납 공간 또 있습니다. 가운데 와, 어마어마한 게 들어가네요. 한 도시락 같은 거, 조그만 샌드위치 같은 거 좀 들어갈 것 같은 <laughs> 공간 많지 않죠? 수납 공간 자체는 많지 않아요. 그리고 이 시트 뒤에 숨은 수납 공간이 있는 거 지난번에도 소개해 드렸죠. 그런 것들은 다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RF는요, 타르가 방식이라고 하는 오픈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가 이렇게 프레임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매력적인 거거든요. 여러분 이 감성 아시나요? 포르쉐의 타르가를 아시는 분은 이 감성 뭔지 아십니다. 포르쉐는 그래서 이 타르가를 그냥 이렇게 금속 느낌 나는 크롬으로 해가지고 쫙 멋있게 해놨는데, 얘는 그렇게까지는 안 했지만 검은색이지만 어쨌든 멋있는 프레임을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특이하게 생겼다가 아니에요. 이런 방식의 타르가 형식의 오픈, 그리고 그 타르가 형식의 멋있는 그 감성이 바 같은 게 하나 중앙에 떡하니 박혀있는 요 감성이 그대로 살아있다. 근데 이게 뭐냐면요, 오픈했을 때 개방감은 조금 아쉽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오픈했을 때 개방감 자체는 조금 아쉬울 수 있다. 요게 이제 시야를 약간 가리기 때문에. 하지만 뭐 예를 들면 모자나 뭐 스카프 이런 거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런 거 있는 걸 좀 더 안전하게 생각하세요. 날아가지 않으니까. 그거는 취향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 가운데 이 뒤에가 아예 뚫려 버려요. 아까 전에 우리가 탑을 닫을 때 여기 통창이 하나 있다고 했잖아요. 그 통창도 같이 열려 버립니다. 그래서 뒷유리가 열렸기 때문에 바람이 이렇게 천장에 있는 바람이 들어오더라도 이쪽으로 나가는 구조예요. 그래서 바람의 흐름은 오픈한 것과 거의 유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개방감은 그래서 썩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게 RF가 오픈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이 A 필러에서 오는 이 곡선감이 이렇게 쭉 흐르게 돼 있어요. 오픈을 한 상태인데도 그게 끊어지지 않는 느낌이죠. 그게 타르가의 매력이죠. soft top 같은 경우는 오픈을 하면 슬리퍼 같은 형태가 되거든요. 얘 앞에가 이렇게 열려 있고 그 다음에는 그냥 쭉 빠지는 그런 느낌이라 그게 조금 아쉽다고 느끼는 모델들의 경우에는 뒤에 약간 등 근육 같은 걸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면 포르쉐 스파이더 RS, 스파이더 모델 다 그렇죠. 등 근육이 쫙 잡힌단 말이에요. 왜? 오픈했을 때 얘가 너무 이렇게 슬리퍼처럼 쫙 끊어지는 게 조금 아쉬워서 이렇게 쫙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그래도 한 중간 정도로는 뭔가 잡아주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곡선이 예쁘다. 그리고 이 frameless door잖아요. 여기가 미묘하게 약간 안경 같은 느낌, 좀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쪽 view로 들어가면 저기에 또 창문이 뚫고 관통해서 들어가는 요 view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RF 매력이 그런 거죠. 그리고 MX-5가 실내에도 실외 컬러가 이제 내장 컬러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 흰색 요 보호 필름을 떼면 실내가 이 외장 컬러와 함께 또 더 고품 있는 그런 느낌이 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35주년의 매력 컬러니까 아티잔 레드 메탈릭 컬러가 또 실내 곳곳에 있다. 저 송풍구에도 있어요. 송풍구에도 레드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매력적인 차다. MX-5가 우리나라에서 수동으로 워낙 인기 있다 보니까 그 수동들은 다 시트가 새까맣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화사한 tan leather 이런 컬러로 나와가지고 매력적이고 화사하고 그리고 가죽이다 보니까 뭐 관리도 편하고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마쯔다 MX-5 RF를 함께 보셨습니다. 이 RF는요, 올해 정말 너무너무너무 가져오기가 힘들었습니다. 이게 뭐 제가 다 영상상으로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현지 마쯔다 정책 때문에 가져오기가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쯔다가 이걸 보면은 아니 저놈들이 어떻게 가져갔지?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그렇게 가져오기 힘들었고 현지에서도 물량이 많지 않았던 그런 차량인데, 심지어 저희가 35주년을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은요, 사실은 이미 주인이 있어요. 유명인이세요. 아주 유명인은 아닌가? 어쨌든 이름 대면 다 알 정도의 분이 정말 오래 기다려 주셔서 제가 그분 팬이거든요. 만약 이거 보셨으면 <laughs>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팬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십시오. MX-5 RF는 내년에도 가져오는 난이도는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살 수 있고 이런 차는 아니고요. 미리 예약해 주셔서 저희가 충분히 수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한 난이도가 좀 높은 차량이라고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 만큼 저희가 정말 매력적인 차를 여러분께 드릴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할 수 없는 영역에서 저희가 어쩔 수 없는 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지만, 저희의 손에 들어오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손에 들어온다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이 차량을 기쁘게 받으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도 기다리고 계신 분이 있어요. RF 가져오는 게 정말 별따기처럼 너무 힘들고 현지에서도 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길에서 만나면 굉장히 귀한 차를 봤다 이렇게 생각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로드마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차를 최선을 다해서 빠르게 공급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차는 현금, 할부, 리스 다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를 결정하셨던 분이라면 저희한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이 차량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지금 할인도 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환율이 높아서 좋은 가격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저희가 성의 있는 가격으로 드릴 수 있도록 늘 노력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